극심한 무더위에 강이나 또 계곡을 찾는 피서객들이 늘면서 물놀이 사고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물이 얕다고 해서 방심해선 안 되겠습니다. 김언진 기자입니다.
구급대원이 오십 대 남성의 시신을 들것으로 옮깁니다. 지난 이일 의령의 남강에서 물놀이를 하다 변을 당했습니다. 물살이 빠르고 수심이 깊은 수영 금지 구역이었습니다.
익사한 지 이제 한 삼십 분 이상이 지난 시점이라 그 바닥에 깔아앉은 상태로 이제 구조대원, 잠수한 구조대원에 의해서 발견됐습니다.
일 일에도 함양의 한 계곡에서 수영하던 사십 대 남성이 숨지는 등 올 들어 경남에서만 열 명이 물놀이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겉보기에 잔잔해 보여도 바닥이 움푹 패였거나 유속이 빠른 곳이 많습니다. 수영 실력을 과신해 무리하거나 혼자서 수영하다간 낭패를 보기 십상입니다. 익사사고의 위험은 이렇게 얕은 수심이라도 결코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물놀이 중에 삼킨 물이 기도로 넘어가게 되면 뒤늦게 심각한 상황에 이를 수 있는데 이른바 마른 익사라 불립니다.
사십팔 시간 이후에 생기는 위험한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호흡곤란이나 기력 저하나 구토나 이런 증상이 생길 때 즉각 병원으로 내원해야 합니다.
최근 오 년간 전국에서 백오십칠 명이 물놀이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팔십 퍼센트 이상이 칠월과 팔월에 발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원진입니다.